정의를 위해
착한 아이는 말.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이성을 잃은 건가? 햇볕을 쬐어요. 우리 너무 좋아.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또 신세계잖아. 말한 건 지켜. 애들 장난이네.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협정 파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미래는 찬란하게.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애들 장난이네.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흥! 규칙을 어기다니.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다들 기다린다고.
또 신세계졌네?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나쁘지 않은 걸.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달려! 보고 있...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협정 파결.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모두를 괴롭히지 마! 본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욕망은 기회를 만들어.
발전이 없네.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교육 시간. 애들 장난이네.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부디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또 신세계잖아.